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21년 1월 25일. 네, 오늘은 이제 공부 종목을 어떤 거를 드릴까 이렇게 제가 좀 봤는데, 일단은 총 4가지 종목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clears throat> 앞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한번 컨택 한번 해봤으니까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서 대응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이제 SK디스커버리죠. SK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올라오는 추세 와중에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한번 이제 뭐 주가가 빠지고 나서 다시 이제 원상복구 시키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전체 틀을 봤을 때는 원래적으로 이제 올라갔던 이 패턴 자체에서 지금 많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네, 빠지지는 않았고 조금 이제 뭐 강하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현재 지금 이제 삼각수렴을 만들어 보면은 지금 거의 뭐 뚫은봉이라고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대응하냐? 첫 번째, 네, 매물대 손절 잡고 짧게 대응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61선, 네, 손절 잡고 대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단은 지금 이제 바로 잡는 거보다는 눌렸을 때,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거에 이제 배팅하시는 게 아무래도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요. 일단 올라갈 수 있는 자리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한 79,000원, 네, 그 정도, 네, 라인 정도 보이고요. 78,000원, 네, 78,000원 후반대네요. 네, 이때나 아니면은 뭐 79,000원 그 라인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전고까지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손절 지키시면서, 이거 고점이기 때문에 손절 지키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두 번째 <clears throat> 현대그린푸드. 네, 현대그린푸드는 이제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자리죠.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으로 네, 차트가 이제 우하향, 쉽게 말해서 그 좀 시세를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이제 빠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작은 틀에서 봤을 때는 지금 이 앞면만 봤을 때는 아직 뭐 우하향이 끝난 뭐 이런 차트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알고 계셔야 되고요. 대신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그런 다음에 지금 이제 거래량이 한번 세게 나왔거든요. 네, 거래량 한번 세게 나왔던 게 2020년 5월 18일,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 한번 빠지고 뭐 밥그릇 모양 패턴을 하나 만들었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다시 이제 차트를 이제 추세를 돌리지 않을까, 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금일 시가, 네, 손절로 잡고 대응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네요. 좀 손절 짧게 이제 좀 대응하시고요. 이 위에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448일선이 있어요. 저항라인이죠. <clears throat> 이거 지금 제가 그리는 거는 지금 맞고 떨어지면서 이제 조정 보이면서 다시 한번 치는 거, 이거를 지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바로 매수를 하지 마시고, 못해도 이거는 한 9340원 라인, 네, 이 라인 밑으로 한번 잡아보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나으실 것 같다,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448일선 이제 위에서 만약에 이제 지지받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이제 아예 뭐 쉽게 말해서 차트 틀이 아예 바뀌는 거기 때문에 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라인은 점점 이제 많아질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요. 네, 1차적으로 지금 보게 된다면은 네, 한 19,000원, 네, 이 정도, 1950원, 19,000원, 네, 이 정도 보이고요. 뭐 2차로는 한 12,000원 이상, 네, 이 정도로 보이니까요. 한번 손절 라인 꼭 지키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마니커 에프엔지죠. <clears throat> 네, 마니커 에프앤지 뭐 6개 관련주인데, 네, 지금 마니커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 마니커 에프엔지죠. 네, 현재적으로 일단은 시세 한번 주고 나서, 네, 시세 한번 줬죠. 네, 시세 한번 주고 나서 지금 가격 조정 나오고, 그런 다음에 이제 기간 조정이 쭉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일단은 봤을 때 신라 SG 먼저 일단은 이제 뭐 닭, 뭐 오리, 뭐 AI, 뭐 이런 걸로 관련해 갖고 먼저 지금 이제 걔네들이 이제 수산 관련주들이 올라갔고, 그 이제 마니커 에프엔지나 뭐 하림이나 뭐 여러 가지 다 있겠죠. 뭐 반사이익으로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일단은 지금 판단이 되고요. 삼각수렴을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는 지금 삼각수렴을 뚫어내고 지금 우상향을 만들어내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224선 지금 매물대 안에 있긴 있어요. 네, 매물대 안에 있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뭐 볼린저 상단이 막, 네, 맞는 것도 맞았죠, 일단. 그리고 224선 위에, 그리고 앞전에 지금 매집봉의 흐름들을 봤을 때는 일단 싸가지 매매에 잠깐 이제 뭐 매물대 안에는 빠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지금 봤을 때는 이 지금 224선 라인이 안 깨진다면 신라 에스지처럼 한 번 더 칠 수도 있을 것 같이 보인다. 네, 이렇게 보이고요. 일단 1차적으로 봤을 때는 9,700원 라인까지도 네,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있다. 네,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네, 2차적으로 봤을 때는 11,200원 정도, 네, 여기까지도 칠 수 있으니까 뭐 상한가 한방자리죠. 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매물대 안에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손절 좀 잘 지키고 한번 대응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지금 일단은 이제 종목을 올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휴네시온 같은 경우는 뭐 보안주, 뭐 클라이딩 컴퓨터, 뭐 이런 관련주인데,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앞전에 뭐 요거는 이제 개미가 아니겠죠, 당연히. 그리고 나서 네, 지금 가격 조정이 나오고 지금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다. 네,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거래량이 한번 터졌죠. 거래량 한번 터지면서 이거는 뭐 개미가 아니다. 이건 누가 봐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3번 자리가 이제 슬슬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딱 두 군데입니다. 손절 라인은 이제 두 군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는 이제 매물대 손절, 네, 잡고 대응하시는 거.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금 61선, 네, 손절 잡고 대응하시는 방법이 있으니까 요것도 이제 뭐 한번 살짝 눌렸을 때 올라가는 거에 배팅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일단 올라갈 수 있는 그 첫 번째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6600 한 35원, 40원, 네, 이 정도 보이겠고요. 아마 아무래도 이게 매집봉이 한번 뜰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요. 뛰고 이제 빠질 수 있는 그런 거는 조금 열려 있다. 뭐 매물 아예 뭐 장대양봉으로 꽂아두는 뭐 상관은 없다라고는 보이겠지만, 물량 한번 테스트 할 겸, 네, 한번 올렸다가 빼지 않을까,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전체적인 이제 차트를 봤을 때는 네, 우상향으로 지금 저점이 네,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저점은 높아지고 지금 고점도 따지고 보면 지금 거의 뭐 삼각 박스에 대해서 이렇게 뭐 만드는 네, 그런 수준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네, 손절 잘 잡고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네 가지 종목을 네, 올려드렸고요. 네, 뭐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 네, 구독 그리고 꼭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일마다 이제 실시간 저는 이제 오전부터 뭐 장 끝날 때까지 제가 이제 방송을 이제 하다 보니까 궁금하신 종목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셔갖고 네, 물어보시면서 좀 공부하시면서 수익 내는 주식 투자하는 그런 투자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